사실은 ST 공모전에서도 주목을 받았던 그런 작가인데 그 고양이의 모습과 선인장의 모습을 한 화면에 일치시키면서 아주 독특한 감성의 분위기를 우리들에게 전달해주는 그런 작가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고양이를 그리게 된 이유가 어떤 것인지 한번 이야기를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고양이를 사랑하는 작가 아세움입니다. 저는 고양이를 통해서 삶을 같이 공유하면서 굉장히 많은 위로를 받았기 때문에 이런 위로와 그다음에 자연에 관한 것을 계속 그려요. 그런데 이 자연은 어릴 때부터 함께 자연과 함께 지내면서 호흡하면서 거기서 치유의 에너지, 그 에너지를 사람들에게 좀 위로로 전달을 해드리고 싶었어요. 네.
근데 고양이 모습이라든가 선인장의 모습 이런 것들이 사실은 그렇게 어울리는 것 같지 않으면서 아주 묘한 하모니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특히 컬러 자체도 그렇고 뒤에 있는 그 꽃잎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그렇고 이런 작품들을 이렇게 계속 해나갈 수 있는 어떤 모티브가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고양이랑 선인장 자체가 둘 다 좀 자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좀 가시가 존재를 해요. 고양이도 날카롭게 발톱을 세우기도 하고 선인장도 가시가 존재를 하는데 우리 현대사회를 살아가면서 어떻게 보면은 적정한 거리가 필요한데 그런 적정한 거리를 잘 유지해 나가면서 생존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좀 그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지속적으로 이런 독창적인 작업을 이끌어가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 기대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